안녕하십니까. 사진을 찍는 사람 한심이 임낙관입니다. 오늘 찍사방송 마흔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흔히 다녀보면은 보실 수 있는 명자나무 꽃. 이 꽃은 사월과 오월 달에 개화되는 꽃입니다. 이 꽃의 분포지는 한국, 중국, 일본에만 분포한다고 그래요. 꽃이 참 이쁩니다. 이 꽃은 장미과라고 속하는데요. 꼭 언뜻 보면은 매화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저도 이 꽃이 이뻐서 사진을 찍어서 많이 판매도 했습니다만 이 꽃을 사람들이 매화꽃이라고 부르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매화꽃은 아닙니다. 명자나무 꽃이라 해서 참 꽃이 이쁜데 특이한 게 가지에가 가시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잘못하면 찔립니다. 꽃은 이쁜데 이쁜 꽃에는 가시가 있다고 그러던가요? 근데 일단 꽃이 이쁩니다. 그래서 찍사방송 마흔여덟 번째 시간에는 여러분이 흔히 보실 수 있는 명자나무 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보시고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꽃이 이쁘죠? 꼭 명자나무 꽃이 꼭 매화꽃처럼 생겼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안 느끼십니까? 참 꽃이 싱싱하고 이뻐요. 그 사진사들이 많이 찾아다니면서 찍는 꽃인데 의외로 사진 카페 같은 데서는 안 올라오더라고요. 귀한가? 하여튼 모르겠어요. 아무튼 저희 찍사방송 영상에 대해서 의문단 점이 있으시면은 지금 나가는 메일로 주시거나 댓글 달아주시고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한국 곳곳을 찾아다니면서 촬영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찍사방송. 오늘은 마흔여덟 번째 시간 명자나무 꽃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다음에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천구백팔십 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